찰스. 찰스 이거 뭐야? 찰스, 찰스 이거 뭐야? 찰스야, 새해가 밝았네. 귀여워. <laughs> 찰스, 이거 봐봐. 와, 찰스 멋있는데. 찰스야, 너도 새해 소망을 빌어. 올해는 아프지 말고 건강하게 해주세요. 올해 이제 9살 돼요. 찰스 소원 빌었어? 소원 비니까 뭐래? 찰스. 말이 없군. 맛있는 거나 먹자는 표정이야, 찰스야. 가자. 히히. 좀 무섭다, 찰스야. 찰스야, 새해 소원 빌었어? 묵묵부답이군.